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에릭센에 이어서 이 선수 한번 가볼게요. 비수마입니다. 비수마 선수가 사실 라이브 시즌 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SPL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가격도 은카가 86억 밖에 안 하고 은카에 풀케미 받아주면 뭐 나름 괜찮긴 해요. 스탯이 특히나 수비 스탯 좋고 급여 21에 182에 80 보통 약발이 3이긴 한데 화려한 개인기 중거리 선호도 있고 나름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더군다나 토트넘 현역이다 보니까 반탄쿠르도 그렇고 호이비에로도 그렇고 사실 좋진 않거든. 제가 써봤는데 과연 어떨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비수마가 사실 막 대장급 뭐 발락이나 뭐 그런 레전드 선수들만큼 대장급만큼 좋진 않을 거는 분명한데 그래도 현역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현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 뿐만 아니라 SPL에 저런 선수들이 되게 많아요. SPL이 현역 시즌이다 보니까 레전드 선수들보단 안 좋아도 그래도 저렇게 처음 나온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 좋아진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선수들 위주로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슈팅부터 볼게요. 와, 슈팅 왜 이러냐? 와. 와, 좋았어! 왼발 슛! 이런 식으로? 아우, 까비. 이거 중요하다. 아유. 아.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양발잡이거나 거기에 만약에 ZD까지 좋아버리면 수비가 어느 쪽을 막고 있어도, 예를 들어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둘 중에 하나를 막고 있어도 사실 그거에 맞게 그냥 왼발이든 오른발이든 때려버리면 되는데, 그렇지. 완전 이렇게 진짜 프리하게 비어있지 않는 이상 제가 봤을 때는 넣을 수 있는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 어우, 다행이다. 그렇지. 방금도 봐봐. 방금도 밀어놓고 바로 차는 게 아니라 밸런스를 한 번 더 쳐놓고 해버리잖아. 진짜 완벽하게 넣으려고.
<laughs> 슈팅. <laughs> 드리블 체감도 한번 볼게요. 체감이 무거운데 체감이 가벼우면서도 드리블을 막 탁탁탁 자주, 그러니까 여러 번 치는 애들이 있는데 비수마는 이게 가볍진 않거든요. 근데 드리블을 여러 번, 아, 밸런스. 드리블을 여러 번 탁탁탁 치긴 하네. 와, 근데 이거 페드라 이 정도인 거고 키보드면은 아마 조금 무겁다라고 느끼실 것 같긴 하거든요. 제 생각은. 그렇게 느끼겠다. 혹시 무겁죠? 시달 스피드. 시달 스피드는 뭐 그냥 무난한 수치인 것 같고. 아유, 좋았는데. 너무 무거워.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이제 움직임, 스피드, 그리고 수비력, 연계 이 네 가지 볼게요. 이제 공격해주세요. 여기서 잘라냈을 때 연계까지. 아우, 드리블, 씨. 스피드. 스피드. 태클, 엄마? 아, 근데 역동작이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둔하지? 이게 결과적으로는 수비를 해주려면 상대한테 붙어야 되긴 하는데 일단 스피드가 좀 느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태클을 결과적으로는 상대한테 하려면은 상대한테 붙어야 되는데 또 붙는 게 되게 어렵거든? 지금 보면은.
투볼란치는 공격이 조금 돼줘야 되는 선수들이 써줘야 되거든. 왜냐면 어차피 볼란치가 두 명이니까 혼자서 수비하는 거 아니니까 솔직히 말해서 좀 괜찮은데, 수비 보자. 그렇게 막 뛰어난 느낌은 아니다. 스피드가 좀 빨랐어야 됐는데. 연계.
Yeah. Unknown Brain. Marvin Devine.
야, 근데 수비력은 좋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네. 그러니까 붙어야 되는데. 그렇지. 만약 이렇게 상대하고 붙었을 때는 나름 태클이 괜찮긴 해요. 근데 이제 저 붙는 데까지가 어려워. 역동작도 좀 있고,
Celebration, you gon' hate it when you see me with somebody living better. I'm trying to tell you that me just doing me gon' have you jealous.
스피드 자체도 빠르지 않다 보니까. 아, 근데 수비력은 좋아. 야, 원볼란치랑 써볼게, 이번에. 투볼란치가 아무래도 대부분 요즘에 후방대기를 쓰고 한다 하지만 원볼란치는 무조건 후방대기 대부분 걸고 하거든? 후방대기를 걸고 써보자. 그렇지, 요 자리. 그렇지, 여기 딱 앞에. 그렇지, 요 자리. 그렇지, 요 자리, 요 자리. 그렇지, 요 자리. 요 자리, 그렇지! 아니, 씨발, 존나 둔하네. <laughs> 아니, 너무 둔해요, 여러분들, 이게. 연계는 뭐 나름 그냥 원볼란치에 썼을 때 나름 괜찮은 느낌, 뭐 로드리나 이런 애들 느낌까지는 아니고. 붙는 게 존나 어렵다.
You a celebration, you gon' hate it when you see me with somebody living better.
그렇지.
I'm trying to tell you that me just doing me gon' have you jealous.
그렇지! 자, 아, 연계해주고. 그러니까 요즘 저런 비수마 같은 스타일이 피파4에 맞는 스타일은 아니죠. 그렇지.
야야야야야야, 뭐하냐. 아우 진짜 씨. 그렇지. 뭔가 원볼란치에 썼을 때 이런 수비가 되게 중요하긴 한데. 그렇지. 아, 이것도. 이번에는 랜덤 친선 한번 가볼게요. 원볼란치에 쓰기에 수비력이 그닥 좋지 못해서 생각보다 공격력만 보면 원볼란치야. 근데 수비력만 보면 투볼란치고. 그러니까 어찌됐든 뭔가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긴 한데.
But see, I ain't even tripping, 'cause I just chose to believe that somebody gon' come just what I need.
이거 드리블도 안 되네.
I don't wanna see you frowning, see you looking down and out. Coming to me crying, saying you miss having me around. Gave you chances and you blew it. You so easily
호이비에르나 방탄도 답이 없는데 비수마도 솔직히 말해서 별로긴 하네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뭔가 피파에 잘 어우러진 선수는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뭐 태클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방금같이 저렇게 중앙에서 커팅해주고 이렇게 패스해주고 이런 상황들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보인단 말이지. 쫓아가서 태클, 태클, 태클. 아, 씨. 그렇지. 이런 거 많이 해줘야 돼. 토트넘 현역에서 어느 정도 되냐를 생각하고 저 역시 본 건데요. 일단 정리를 조금 도와드릴게요. 일단 골결정력 중거리 슛은 그나마 D슛이 괜찮은 편이에요. 나머지 뭐 ZD나 약발슛은 별로 안 좋습니다. 답이 없다. 드리블 체감은 상당히 무거운 선수다. 강목은 아니에요. 근데 무겁긴 해. 그러니까 강목은 아닌데 무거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무거우면서도 드리블이 팍팍 이렇게 되긴 해. 근데 그게 빠르진 않아. 무거워. 상당히 무거운 선수고요. 움직임하고 AI는 제가 투볼란치로 써고 원볼란치로 썼는데 확실히 수비적으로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격적으로 침투를 잘하거나 그러진 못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속가는 느려요. 되게 느리네요. 그러니까 나는 스피드 자체만 놓고 보면은 그닥 느린 건 아닌 것 같은데 막상 써보면 좀 느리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특히 수비할 때 커서를 잡고 이제 수비를 하잖아? 그때 되게 답답했어요. 빨리 가서 수비를 해줘야 되는. 연계는 무난하고요. 밸런스는 안 좋습니다. 그나마 오른발 뒷슛이 괜찮은데 밸런스가 안 좋아서 어이없게 슛을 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로스는 수미라서 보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이제 수비력인데 몸싸움이 좋은 것도 아니고 태클이 좋은 것도 아니야. 존나게 애매해요. 태클 범위가 넓은 것도 아니고, 즉 수비력이 좋은 선수는 전혀 아니다. 다만 대인 수비는 그나마 괜찮아서 대인 수비라기보다는 뒷커버를 해주는 상황에선 잘해주는 느낌. 그러니까 리커버리죠. 예를 들어 센터백이나 풀백이 나갔을 때 그 자리를 메꿔주는 그런 거는 좀 잘해주는 느낌인데, 결과적으로 커서를 잡았을 때 수비력은 그닥 좋지 못해요. 뭐 빠른 것도 아니고 몸싸움이 좋은 것도 아니고 태클 범위가 넓은 것도 아니고 너무 애매했던 것 같고요. 몸싸움은 강하다라는 느낌을 전혀 못 받았어요. 솔직히 별로. 네, 헤더는 다른 부분 보느라 많이 보진 못했고, 수비를 하면서도 몸싸움을 하게 되잖아. 막 이렇게 확 밀거나, 반대 그냥 보아텡 애들은 몸싸움이 좋으니까 확 밀어버리잖아. 근데 그런 느낌도 전혀 없었어요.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최적의 포지션은 존나게 애매한 게 뭐냐면, 사실 투볼란치, 원볼란치 같은 볼란치지만 해줘야 하는 역할이 확실하게 다른데, 비수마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부족해서 투볼란치에 쓰기는 애매하고 결과적으로는 원볼란치에 쓰셔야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원볼란치도 수비력이 좋아야 돼. 근데 수비력이 좋은 것도 아니라는 거지. 투볼란치는 말 그대로 수비형 미드필더 두 명이기 때문에 수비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제라드나 뭐 예를 들어서 수비력이 조금 부족해도 중미 볼 수 있는 선수가 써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요즘에 뭐 지단이나 램파드까지 투볼란치에 쓴단 말이야. 괜찮아요, 써도. 대신 공격적인 능력이 좋아야지. 근데 원볼란치는 흔히 말해 비에이라나 뭐 로드리나 레이카르트나 이런 애들처럼 확실하게 수미지만 센터백을 볼 수 있을 정도의 수비력을 갖춘 애들을 써야 된단 말이야. 공격력이 부족해도. 어차피 원볼란치 쓰면 중앙 미들 두 명을 쓰기 때문에 걔네들이 공격해주고, 원볼란치는 뒤에서 그냥 뿌려주고 패스해주고 수비해주고 이것만 하면 된단 말이야. 근데 그것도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총정리를 해드리면 병신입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이도저도 아닙니다. 물론 저도 지금 비수마가 가격도 저렴하고 급여도 낮으니까 사실 큰 기대를 안 했어요. 얘가 무슨 뭐 우리 대장급 선수들만큼 좋겠어? 제가 딱 본 건 토트넘 현역에서 어떤지 이걸 본 거야. 왜 그러냐면 토트넘 현역에서 미들이 진짜 별로거든. 벤탄쿠르나 호이비에르 진짜 별로 안 좋거든. 그래서 이제 비수마가 그나마 호이비에르나 벤탄쿠르에 비해서 나름 좀 괜찮으면은 현역에서 쓸 수 있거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로예요. 예를 들어 호이비에르를 쓰다가 비수마를 쓰면 업그레이드가 전혀 아니에요. 그냥 업그레이드 정도야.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은 전혀 없어요. 오히려 약발 때문에 다운그레이드일 수도. <laughs> 약발이 또 3이니까. 대신 그건 있지. 이제 투볼란치 쓰는데 벤탄쿠르가 수비력이 확실히 호이비에르나 비수마보단 별로니까, 중미에 좀 가까운 애니까 뭐 얘네 둘이 쓰면은 그나마 벤탄쿠르 쓰는 것보다 수비력은 좋아질 수 있어도 어찌됐든 벤탄쿠르랑 비수마랑 비교를 해도 그닥 뭔가 비수마가 더 좋다 이런 것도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애매한 것 같아. 셋 다. 토트넘 현역에서 너무 애매하긴 하네 진짜로. 다 애매한 것 같아. 호이비에르나 벤탕이나 비수마나 다 애매해. 더군다나 얘는 약발 4인데 얘는 약발 3이고. 그러니까 벤탄쿠르도 애매한 게 뭐냐면 수비력은 떨어질 수 있어. 그럼 대신 공격력이라도 뭔가 좋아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애매해. 비수마는 약간 확실히 호이비에르랑 비슷한 유형이라 호이비에르랑 비수마랑 같이 쓰면은 둘 다 그냥 투볼란치에 놓고 후방대기 걸어놓고 차라리 쓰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느낌은 있을 텐데, 어찌됐든 좀 애매하긴 하네요. 확실히 재밌는 선수인 것 같아요. 가끔 보면 슈팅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와 이게 들어가네라는 상황이 나오는데 또 보면 신 같을 때도 있어. 네, 그래서 어쨌든 비수마는 이런 선수다. 비수마뿐만 아니라 SPL에 저렇게 이제 기존에 없다가 확실히 좋아진 선수들이 좀 있어. 지금 보면은 다 해놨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얘도 가비도 기존에 라이브 시즌밖에 없었단 말이야. 이 가비 아니잖아. 이 가비 얘밖에 없었단 말이야. 근데 요번에 얘가 나왔어. 그래서 아마 바르셀로나 쓰시는 분들은 뭐 성능이 뭐 스탯은 별로 안 좋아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이런 선수들이 많으니까 이런 선수들도 많이 볼게요. 뭐 얘네들이 진짜로 뭐 대장급만큼 좋진 않을 건데 그래도 이렇게 좀 새로 나왔고 앞으로 또 이제 현역으로 맞추면 또 써야 되는 선수들이니까 이런 선수들 볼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수마 써봤고요. 예, 어찌됐든 뭐 요런 느낌이다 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ause you are my girl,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lay me 세루루 에비툴리미.